원우야, 이대로 가면 우리가 불리해.
영도
형진아, 방법을 좀 생각해봐.
돌파주드.
아, 맞다. 저희들이 커서 어른이 되면 국민연금 절대로 안 낼 거예요.
뭐? 그건 안 되는데.
연금을 받아 생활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젊은 사람들이 국민연금을 내지 않는 일이에요. 형진이가 머리를 좀 썼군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심리를 잘 파악해서 가슴을 찌르는 말을 했어요.
하지 마! 그런 말 하지 마! 내 방에서!
아, 얘들아, 노래하면 나지. 보여줄게. 잘 봐라.
이거 울어서 갖고 가야 되나 그럼?
난 독 못한 레긴지럼 대멀 같아 리리오 응, 응, 어, 에, 맘, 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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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줄 없지.
잘하는데?
사랑한
잘하는데?
예.
오.
어.
Trallallero trallallà, porco Dio e porco Allah. Ero con il mio fottuto figlio merdardo a giocare a Fortnite, quando a un punto arriva mia nonna, Ornella Lecca Cappella.
뜨랄레껴로 뜨라. 아니 왜 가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Patapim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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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Sahur abonono scimpanzino no frigo camelo scimpanzini bananini bombombini gussini cappuccino assassino la vacca Saturno Saturnita trippi troppi trulimero trulicina udin din din ma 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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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trallallero tralla.
트랄랄렐로 따랄라.
시리야.
네?
여자친구한테 전화해줘.
몇 번째 여자친구한테 전화할까요?
2,000원 감사합니다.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텝은 고양이 자세입니다.
엎드린 자세로 엉덩이를 쭉 올려주며 근육을 이완시켜줍니다. 고양이 자세는 척추의 유연성을 길러주고 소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호흡을 후.
무슨 소리가 나는데요? 아!
장 사이 쌓인 독소가 배출되었습니다.
쌈나 눈 돌려라. 우히 큰일 난다.
나는 왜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 걸까?
오늘 영도 보니까 다 이악 물고 이 기운이 느껴진다 김유야.
진짜 이 악물긴 했다. 음질부터 화면, 톤, 음색, 진짜 하나하나 안 거슬리는 점이 없네.
저런 영도를 보면서도 할 수 있는 하스는 얼마나 갓 뱀인 건가?
응, 자기야.
원숭이 두창 옮기는 방식.
그만 칭얼거려. 응, 자기야. 그만 칭얼거려. 응.
6,000원 감사합니다.
돈이 없어 힘들다는 이야기에는 항상 알바를 하라는 대답이 들려옵니다. 저는 알바를 할 시간에 하고 싶은 다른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이런 저에게 너 알바 안 해도 괜찮아. 생계는 내가 보장해 줄 테니 너 하고 싶은 거 마음껏 해.
벌써 어느새 1시간.
라고 말해주는 사람은 이재명 후보였습니다.
그렇다. 내 영도는 아직 하나도 나오지.
그렇게 일하기가 싫냐? 이 세상을 씨발 그러면 아파트는 뭐 로보트가 짓는 줄 아냐? 다 사람이 하는 거야 인마. 집에서 하루 종일 씨발 돈도 없으면서 맨날 니네 뭐 하고 있냐? 니네가 왜 노인들보다 못해? 어이가 없지 않냐? 난 무슨 생각으로 현장 나가냐면 내가 여기 있는 사람들 모두 일자리를 뺏어버릴 거다. 내가 100배 잘한다.
요.
건강하지, 젊지, 맨날 불만 불평하면서 어우 힘들어, 어우 추워, 어쩌고저쩌고. 돈 벌면 고마운 거야. 하루 종일 음악해도 돈 한 푼 안 나오는데 나가서 서 있기만 하면 돈 나와. 노가다처럼 돈 벌기 쉬운 건 나 처음 봤어. 그게 그렇게 두려워 니네는? 그것도 못해? 60살 할배를 못 이겨 니가? 와, 너 진짜 좋겠다. 어떻게 살아나.
솔직히 존나 멋있긴 하다. 내가 여기 있는 사람 씨발 일자리 다 뺏어버릴 거야. 존나 국힙스러워.
What the fuck? What the hell? Oh my god. <laughs> What the hell? What's going on? I'm in the Matrix! I can't deal with it anymore, mommy.
I'm getting rejuvenated. What the fuck? What just happened? I can't deal with no stop, stop, Frankie.
쭈쭈바, 쭈쭈, 쭈쭈, 쭈쭈바, 쭈쭈바, 쭈쭈, 쭈쭈, delicious. 쭈쭈바, 쭈쭈바, delicious.
1,000원 감사합니다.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엄마, 나 병원 가서 진료받았는데 이게 똥꼬똥꼬 말하면 어떡해? 뭐? 빨리 당장 당장 병원 가자. 빨리. 엄마, 나 심장이 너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괜찮아. 빨리 병원 가서 빨리 고치자. 빨리 가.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세요? 아, 저 지금 제 딸이 똥꼬똥꼬 말아비면 그런 거 걸렸대요.
아!
어머나.
안 돼!
가자! 빨리 뜨거워!
4,600원 감사합니다.
뒤. 룩삼 때문에 고맙다고 하는 거. 악어 진짜 방송 진짜 그거 초마다 몇 개씩 지어놨다 난
또 도발 나왔어. 씨발 진짜. 병신 게임이다. 오랜만에도 참 병신 게임이야.
저 이겼네 크크.
참아!
그러면 하나만 물어보자. 너 내가 무서워? 나도 미칠 것 같아? 야수가 될 것 같냐고! 너 혹시 겁나는 거야?
에이.
내가 널 먹을까봐!
와, 진짜 존나 멋있다.
역시 날 믿어줄 거라 믿은 내가 바보였지.
얼굴 존나 작아. 개멋있어. 1800원 감사합니다.
다네. 만화가게 용발이 그 녀석 코딱지를 말렸다네. 그렇다면 동네에서 오직 하나 나만 남았는데 오 기대하시라 개봉박두. 다음날 아침 일찍부터 담배 하나 사러 가서 가지고 간 장미 한 송이를 살짝 건네어주고 그 아가씨가 놀랄 적에 눈싸움 한 판을 벌린다.
에이.
아나나나나나나나나나 우르르 가끔 아가씨 웃었어.
아, 궁합장기 꼈네.
하루 종일 가슴 설레이며 최근 시간 기다렸지. 오랜만에 말끔히 차려입고 그 아가씨 기다렸지.
Lirili larilà.
Versus.
Trallallero trallallà.
코끼리가 이기지 않나? 뭐야 저거. <laughs> 뭐야. 1500원 감사합니다. 시간 정지 씨발.
응, 자기야. 그만 칭얼거려. 응, 자기야. 그만 칭얼거려. 응, 자기야. <laughs> 그만 칭얼거려. 응.
아, 물에서도 트랄랄렐라가 지네 유유.
미안해. 칭얼거려서. 사운드 지리네.
하이! 아이마스! 아이마스! AI입니다. 씹덕! 아이! 3,000원 감사합니다.
거해서 결혼했다.
존나 변태 같아. 어? 아니야. 변태 같지 않아. 디테일하네. 잘 봤네. 눈 좋네. 눈 개안네. 오. 다리 개 이쁘네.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이분 음악력 높아요.
너무나 좋아.
들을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필이 있어.
꿈만 같았어. 난 내 자신을 가꾸 끄집어봐. 너무나 좋아. 네가 날 혹시 안 좋아할까봐 혼자 얼마나 애태운지 몰라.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 Let's go! 다시 한번 Let's go!
Let's go.
Let's go.
개그맨 이진호가 도박을 했어요. 죄송한데 저도 했어요. 저 어제도 했어요. 예. 죄송한데 저 어제 빠친코 돌렸습니다. 예. 도박 나도 해. 근데 남자 아닙니까? 아, 남자 아니에요? 아, 남자니까.
남자니까 마약할 수도 있지 뭐. 남자니까 실수할 수도 있지 뭐. 남자니까 바람 피울 수도 있지 뭐. 남자니까 도박할 수도 있지 뭐. 남자니까
아, 근자니까. <laughs>
남자니까 실수할 수도 있지 뭐.
점잖게 다가서며 미소 띠고 인사를 했지. 그러나 그 아저씨는 곧방귀. 그렇다고 이대로 물러나는 대장부가 아니지.
아, 진짜 무섭다, 무서워.
그 아가씨 발걸음 소리 맞춰 뒤따라 걸어간다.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난데?
틀려서는 안 되니 번호붙여 하나 둘 셋 뽕 울려가지고 이회전.
아, 난데 진짜 이거.
바로 그때 이것 야단난 내 골목 뒤로 위에서 아래 동네 불량배들에게 그 아가씨 부르고 있네.
이거 쓰는 게 진짜 바이브지림.
옳다구나 이때다 옛날 기사가 나가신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I have no choice. What the heck is this? Henshin!
그대로잖아!
Let's do this.
<laughs> 아니, 왜 존나 멋있는데 그대로인데. 존나 멋있지만 그대로잖아.
링피트 3시간 하면 좋겠다.
애교? 뭐야 이거? 씨발 뭐야 이거?
치즈버거 사주세요.
아, 뭐야?
뿌잉.
이거 뭐야? 거짓말! 진짜 했지?
내 동생의 숨겨둔 과거.
Ronaldo and Messi kissing.
And of course we have a good relationship. We not had a dinner together yet, but I hope in the future.
5,900 감사합니다.
Lirili larila.
Lirili larila.
Cappuccino assassino.
Cappuccino assassino.
Glorbo fruttodrillo.
Glorbo frutto drillo.
지렸네.
Boneca ambalabu.
Boneca ambalabu.
Scimpanzini bananini.
Scimpanzini bananini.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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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Sahur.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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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 Sahur.
원우야, 이대로 가면 우리가 불리해.
형진아, 방법을 좀 생각해봐. 아, 맞다. 저희들이 커서 어른이 되면 국민연금 절대로 안 낼 거예요.
뭐? 그건 안 되는데.
연금을 받아 생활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젊은 사람들이 국민연금을 내지 않는 일이에요. 형진이가 머리를 좀 썼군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심리를 잘 파악해서 핵심을 찌르는 말을 했어요.
아, 이거 진짜 원본이냐고.
원우야, 이대로 가면 우리가 불리해.
형진아, 방법을 좀 생각해봐. 아, 맞다. 저희들이 커서 어른이 되면 국민연금 절대로 안 낼 거예요.
뭐? 그건 안 되는데.
<laughs> 저 목소리가 존나 웃겨.
연금을 받아 생활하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젊은 사람들이 국민연금을 내지 않는 일이에요.
어? 그건 안 되는데?
형진이가 머리를 좀 썼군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심리를 잘 파악해서 핵심을 찌르는 말을 했어요.
<laughs> 뭐야 이건 씨. 와, 몸매. <laughs> 1이라도 더 늘린다?
어떻게 했냐? 뭐야 이거? 어떻게 했어? <laughs> 아니, 개질이네. 5,900원 감사합니다. 1,100원 감사합니다. 와.
걔네들을 조금 더 편하게 보려면요. 원에 내접해 있다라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중요해요. 헉! 어떻게 원을 이렇게 완벽하게 외접시킬 수... 와! 아! 아!
왜요? 왜요?
아!
왜요? 6,000원 감사합니다.
알겠어.
그러면 시작할게요. 아, 죄송합니다. 힘 조절을 못했네요.
괜찮아. 조금만 살살 해줄래?
오. 털.
펄크라 씨 어떠세요? 조금 나아지셨나요?
오, 귀. <laughs> 아니, 귀 청소, 씨.
펄크라 씨?
존나 시원하겠다. <laughs> 오, 털기.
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Hi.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1, 2, 3, go.
씨발.
따그.
성별은? 키는?
181.
몸무게는?
59kg.
생일은?
2월 19일.
혈액형은?
왜요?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모두
좋아하는 음식은?
디저트.
좋아하는 색깔은?
분홍색.
좋아하는 노래는?
선배님.
다른 문을 열어. 따라갈 필요는 없어. 넌 너의 길로 난 나의 길로.
하루하루마다 밝게 달라진 느낌, 밝게 빛이 나는 길을 찾아.
I'm on my way. 넌 그냥 믿으면 돼. I'm on my way. 보이는 그대로야.
지은이 에이스네.
너는 누군가의 Come true.
소율아.
제일 좋은 어느 날의 데자뷰. 머물고픈 어딘가에 낯선 view.
손 좋은데.
I'll be far away. It's my life is
<laughs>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
아 진짜 digging 어디서 자꾸 멀리서 해오시네요.
3, 2, 1 시작할게요. Go!
오늘 경기 뭘 좋나요?
오늘 변기 물 좋아요. 하루 더 해야겠어요. 롤체 대회 끝나고 또 열어드릴게요. AI 시대와 이 영도하스 시대가 겹쳤어요.
よか、ほら、こんなにガチンが多すぎて。
お父さん、
あかん。
ドナ ルド君はまだ死ぬ時じゃないでしょ。
이거 뭐야? 이거 진짜예요?
あ、アメリカ、万歳、ファイト。
絶対負けないよ。
이거 진짜예요?
バンドズライドだね。
デロ、うん、だってまだサンキュー言ってないでしょ。一回も言ってください。
おい、仲良くしてね。この世界、傷つにいけるかな。
세 장을 뽑는다?
昔グレートだった。大きに、またグレートになるかな。あのさ、有名人なら誰かのマンコを掴んでいいさ。そうそうそうそう、やらせるで。
1,100원 감사합니다. 아 이거 뭐야? 몇 개가 오는 거야? 이 형 근데 이날 왜 이런 <laughs> 왜 그래? 요즘 힘드셨나? 저거 어쩌다가 나왔냐 저 짜리. 2,500원 감사합니다. 아 형님! 아우 아우! 레전드 찍어버렸네.